아, 왔어? 문 열리는 소리 들리길래 바로 나왔어. 괜찮아. 신발 벗지 말고 그냥 여기에 앉아도 돼. 오늘도 정말 많이 힘들었구나. 요즘 따라 계속 그런 눈이네. 피곤한 걸 넘어서 거의 무너질 듯한 그런 눈빛이야. 괜찮아. 아무 말 안 해도 돼. 지금은 내가 말할게. 넌 그냥 여기서 조금만 쉬어줘. 손 괜찮아? 붕대 대충 감은 것 같아서. 피 멈췄어? 내가 다시 해줄까? 나 안심시키려고 억지로 괜찮다고는 말하지 마. 지금은 그런 말 들으려고 온 게 아니니까. 괜찮지 않겠지. 나도 알아. 그런데도 일단 물어보고 싶었어. 그러니까 이제 혼자서 참으려고 하지 마. 응? 왜 아무 말도 안 했어? 언제부터 그랬어? 어디까지 혼자 감당하려고 한 건데? 응?
처음에 네 팔 이렇게 돼 있는 걸 본 순간 솔직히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어. 너무 무서웠거든. 네가 그렇게까지 힘들었었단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된 내가 너무 한심하고 미안하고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을 인정해버리는 게 무서웠어. 그래도 나는 지금까지 내가 너한테 꽤나 의지가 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근데 꼭 그런 것도 아닌 것 같더라. 나 여기 있었잖아. 누구보다도 가깝게. 나는 언제든 네 편이 되어줄 준비가 돼 있었는데 왜 그 아픈 손으로 혼자 그렇게까지. 나 화내는 거 아니야. 원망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너무 두려웠어. 너를 잃을까봐. 정말 그 순간에 너를 놓쳐버릴까봐. 그리고 그게 우리 마지막일까봐 너무 무섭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. 그 상처 지금도 아프지? 몸도 마음도 다 아프겠지. 사람들은 그런 거 몰라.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지. 너는 그걸 매일 버티고 있었던 거야. 정말 대단해. 정말 너무 힘들었겠다.
괜찮아. 지금은 괜찮아. 너 여기 있잖아. 내 앞에 있고, 내 목소리 듣고 있고, 숨도 쉬고 있고. 그거면 돼. 자책하지 마. 다른 사람 기준으로 생각하지 말자, 우리. 지금 이 순간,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자. 내 손 잡고 있을래? 응, 이렇게. 깍지도 낄까? <laughs> 내가 이렇게 너를 붙잡고 있다는 거 잊으면 안 돼. 아, 손이 <laughs> 엄청 부드럽다. 아주 평생 동안 계속 잡고 싶네, 이 손을. 너를 이렇게까지 만든 그 사람들, 그 직장, 그 조직 다 잘못된 거야. 너는 아무 잘못도 없어. 그런 환경에서 이만큼 버틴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한 거야. 이제 도망가자. 나랑 같이. 힘들면 그만하는 거야. 모든 걸 놓아도 괜찮아. 난 너 절대 원망 안 해. 오히려 고맙지. 이렇게 예쁜 내 여자친구 계속 옆에서 지켜볼 수 있는데 고맙다고 얘기를 해야겠네? 이제 알겠지? 너는 혼자가 아니니까. 절대로. 상처는 아물 거야. 시간 걸려도 괜찮아. 네 속도대로 천천히 가자. 내가 옆에서 같이 걸어줄게.
무너지면 내가 안아주고 쓰러지면 내가 붙잡아주면 되지. 어때? 나 좀 든든해? <laughs> 그럼 내가 누구 남자친구인데 이렇게 사랑스럽고 예쁘고 멋진 여자친구를 가지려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. 안 그래? <laughs> 배고프겠다. 얼른 씻고 와. 내가 자기 좋아하는 거 해놨어. 응? 얼른 씻고 와. 같이 밥 먹자. 사랑해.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.